안녕하십니까, 맨땅에 라디오 맨디입니다. 저출산 유튜버, 제 컨텐츠 자체가 유-, 저출산에 관련된 문제밖에 없는데, 아, 제가 계엄령에 달-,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 수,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, 아, 계엄령 이게 역사적인 사건이 있을 때 좀 그 저희 채널 저출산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 봤을 땐, 아, 정말 좀 맥이 빠지고 좀 허할 것 같아서 그분들에게 응원하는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출산 유튜버가 본 계엄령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사람들 실망했고 뭐 좀 놀래고 그런 것은 뭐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. 뭐 비비씨 뉴스 코리아에서는 뭐 쿠데타처럼 <laughs> 느껴졌어요. 성공하면 혁명, 실패하면 반역 아닙니까? 뭐 서울의 봄 보신 분들이 어, 보셨지만 이게 정말 실제 상황이냐 뭐 이렇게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, 뭐 계엄령 혼란으로 뭐 우려하는 국민들, 뭐 하루가 지났죠 지금. 어, 또 이제 또 건립 반대라고 제가 타이틀을 걸었던 게 뭐냐면, 계엄령하고 청년 아파트, 청년 주택하고는 저 제가 봤을 때는 저출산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거의 같은 선상에 있지 않을까. 저희 동네도 굉장한 큰 아파트에 어, 떡하니 청년주택 결사반대 이런 게 걸려 있거든요. 왜냐면 미래 세대나 뭐 저출산이나 또 미래 세대 문제, 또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지금 굉장히 시급한데 지금 계엄령 이야기를 할 땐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가지고 좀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-, 같아가지고 그분들을 좀 위로하고 좀 토닥하고 토닥토닥 해드리고 싶어서 아, 마이크를 들었습니다. 앞으로도 뭐 육 개월, 뭐 일 년, 뭐 이 년간 뭐 계엄령에 대한 후폭풍이 막 계속 이루어질 거고, 참 어떻게 보면 어, 저출산에 관련된 이게 일이 제대로 갈 수 있을까라는 좀 우려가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. 어, 저는 잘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단지 치유, 치유의 과정일 뿐, 뭐 실망하는 미래 세대들, 아, 저 역시도 뭐 이십 대, 삼십 대였으면 아, 이런 사건을 겪으면서 에휴, 내가 뭔 이 나라에 기대를 하냐 <laughs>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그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은 이 나라에 정말 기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어, 저출산 문제는 저 그렇게 보면 뭐 암으로 보면 정말 그냥 단순한 암이 아니라 정말 온몸에 정말 말기 암처럼 막 온몸에 뭐 암세포가 퍼져가지고 정말 대수술이 필요한 이 대한민국의 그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저출산이라고 우리 국민들 사랑해야지, 어, 나도 사랑하는 가정을 일구겠어, 이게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저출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 더 격동적인, 더 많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트러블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좀 충격적인 일들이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분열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. 아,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저 이것에 대해서 그 사태에 대해서 어, 계엄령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, 대한민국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, 정말 뭐 어떻게 보면 어, 격동적이다. <laughs> 좋게 말해서 격동적이고 역동적이고 뭐, 뭐 계엄령 뭐 밤에 뭐 때리고 뭐 그 취소하고 하는데 뭐 굉장히 빨리빨리 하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저출산 문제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국민들께서 좀 그리고 또 힘 있는 분들이 또 같이 또 힘을 합치고 또 관심이 또 높아진다면 뚝딱뚝딱 잘 해낼 수 있다. 그런데 이 저출산의 <laughs> 문제는 굉장히 좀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, 대수술이다. 그렇기 때문에 대수술이니까 좀 참을성을 가지고 또 희망을 가지고 또 임해야 된다는 게 어, 맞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. 가장 나쁜 것은 이 저출산에 대한 문제가 우리는 해결할 수도 없고 어, 변할 수도 없고 대한민국은 이제 빠이빠이다, 안녕이다, 이제 뭐 끝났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나쁘죠. 아무리 훌륭한 뭐 허준이 와도 뭐 하얀 거탑 <laughs> 와도 정말 명의 뭐 와, 와도 환자가 살 생각이 없으면 그 환자를 좀 살리기 힘들잖아요. 어, 대한민국이 어, 저출산 문제를 잘 해결하고 또 잘 해결된 상태는 정말 어, 저출산의 문제가 우리만 겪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겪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좋은 국가 시스템을 가장 먼저 어, 탈출하고 구축해 놓는다면은 어, 정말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. 저는 생각하고 또 믿고 또 잘 될 것이라고 어, 믿습니다. 우리 또 요번 사건을 보면서 우리의 국민성 같은 경우에도 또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, 저출산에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어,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, 믿음이란 거는 여러분들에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설명드릴 수는 있는 부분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냥 잘 될 것이라고 <laughs> 좀 어, 좋게 좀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문제가 이렇게 변화의 과정, 뭔가를 해결하고 또 그 과정 속에는 굉장히 트러블이 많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그렇기 때문에 아, 엊그제 사, 사건 같은 계엄령 같은 사건에서도 좀 아, 좋게 긍정적인 부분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아, 앞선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파트 단지에 저희 아파트 막 지나가면 한 수백 미터, 한 오백 미터, 한 일 킬로미터 뒤에서도 보여요. 청년주택 결사반대, 절대 <laughs> 내 땅 앞에는 못 짓는다. 여러분 이렇게 어, 계엄령이 선포되고 보면 이제 언론 결사, 뭐 정치적 발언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표현할 자유가 없어진다면 어, 그런 분들에도 아파트에다 뭐 현수막 같은 거 못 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자유, 표현의 자유가 있고 어, 개인 그 재산에 어, 소유를 할 수 있는 아, 좋은 국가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현수막, 아, 뭐 청년주택 반대한다고 하더라도 에, 그럴 수 있지. 뭐 자기네 아파트니까 뭐 반대할 수도 있지. 뭐 저런 표현이니까 뭐 좀 너그럽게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슨 독재국가처럼 뭐 청년주택이 필요하다고 해서 어, 반대되는 의견을 말 못하는, 못하는 국가는 더 안 좋은 국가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렇기 때문에 뭐, 뭐 청년주택, 임대주택 뭐 반대한다고 하더라도 아, 좀 너그럽게 또 요번에 계엄령 같은 경우에도 어, 좋은 부분을 우리가 보려고 하면 아, 우리 대한민국이 그동안 뭐 허투루 허투루 이게 <laughs> 무슨 민주주의 발전이 있는 게 아니구나. 어, 그동안 꽤 성장했구나 라는 좀 좋은 쪽으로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실망하시는 미래 세대 여러분, 어, 저는 잘 될 것이라고 믿고요. 어, 뭐 여러분 이 방송이 좀 그 분들의, 아니, 저, 제가 아, 그 엊그저께 그 사건을 겪으면서 아, 저도 좀 뭐라고 할까요? 좀 띵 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청년들 여러분이 좀 실망 그런 것을 좀 안 하셨으면 또 위로하셨으면 좋겠던 생각에서 어, 방송을 준비했습니다. 아, 변화, 용기와 <laughs> 사랑이 필요한 십이월입니다. 여러분 십이월은 이제 사랑의 대목 아니겠습니까? 춥고 옆구리 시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과 아, 좋은 시간을 가지려고 좀 어, 집중해 주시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어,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옆에 또 산타 할아버지가 없다고 하더라도 산타 할아버지가 되실 분들 또 예비 아빠분들 어, 응원하겠습니다. 어, 맨땅의 라디오는 어, 사랑한 것을 더더더 사랑하게끔 응원하는 방송입니다. 아, 여러분 사랑합니다. 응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